유압 오 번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필요한 기기들은 배치를 해놨습니다. 어, 장비에서 올라오는 메인 그 라인에서 분배기를 연결을 해서 지금 메인 공급 포트용으로 사용을 하는 이 분배기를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탱크 라인, 탱크 쪽으로 보내주기 위한 분배기를 설치를 해서 탱크 라인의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호스를 두 개를 연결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먼저 이 릴리프 밸브하고 압력 게이지를 설치를 하고요. 설치는 돼 있죠. 그 다음에 이 배관을 해서 회로의 최고 압력을 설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메인 포트에서 압력 게이지로 연결을 하고요. 압력 게이지에서 릴리프 밸브의 입구 측으로 배관을 합니다. 릴리프 밸브의 출구 측은 출구 쪽으로 배관을 합니다. 네. 이렇게 배관을 했으면 펌프를 켜서 회로의 최고 압력을 지금 요구되는 압력인 사 메가파스칼로 설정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설정이 끝났으면 배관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배관을 하기 전에 지금 이 유압 오 번에서는 압력 스위치를 나중에 유지보수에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압력 스위치 설정하는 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압력 스위치는 회로에 모두 구성을 한 다음에 설정을 해도 되는데요. 아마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시작하기 전에 설정을 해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압력 스위치는 압력을 전달하는, 전달하는 이 포트로 압력이 들어오면 결국에 압력이 눌러주는 전기 스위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압력 스위치를 설정을 할 때는 먼저 압력이 누를 수 있도록 배관을 한번 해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릴리프 밸브로 이 압력을 전달할 수 있는 이쪽 배관을 해놨기 때문에 메인 포트에서 압력 스위치에 이 공급 쪽으로 배관을 하나 해주고요. 그 다음에 현재, 어, 유지보수 계획에 보면 이 압력 스위치가 삼 메가파스칼에서 동작을 하도록 설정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압력 스위치를 설정을 할 텐데요. 어, 압력 스위치의 설정은 압력 게이지로 확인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보면은 어, 많은 분들이 이 압력 게이지를 보고 압력 스위치를 설정을 하려고 하는데, 압력 스위치의 동작은 압력 게이지로 확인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기 스위치이기 때문에 전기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전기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이 램프를 켜는 회로를 하나 구성을 하는 거예요. 플러스에서 압력 스위치의 컴단자로 하나 들어가고, 압력 스위치가 눌러졌을 때, 즉 엔오, A 접점에서 램프의 플러스로 하나 가는 겁니다. 그리고 램프의 영 볼트를 전원의 영 볼트로 연결을, 연결이 되면 압력 스위치가 눌러졌을 때 램프가 들어오도록 전기적으로 어, 회로를 구성을 하고요. 결국에 압력 스위치의 동작 여부는 이 램프를 보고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메인 포트에서 압력을 전달할 수 있도록 배관을 하고 램프를 A 접점에 의해서 램프를 켜는 회로를 구성을 했으면 이제 펌프를 켜서 네, 여기를 압력 스위치의 동작 압력으로 눌러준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릴리프 밸브의 압력을 삼 메가파스칼, 즉 압력 스위치의 동작 압력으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압력 스위치를 삼으로 누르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전원을 한번 켜볼 거예요. 전원을 켜면 램프가 켜져 있을 수도 있고 꺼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켜보겠습니다. 램프가 on이 되죠. 이 얘기는 현재 압력 스위치가 삼 메가, 삼 메가파스칼로 누르고 있을 때 동작을 했다라는 의미가 되니까 이 압력 스위치의 동작 압력은 삼 메가파스칼보다 낮은 압력이라는 거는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정확히 삼 메가파스칼에서 동작하는지는 모르죠. 그래서 이것을 정확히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램프 회로를 구성을 해서 전원을 투입을 했을 때 이 램프가 꺼져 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꺼져 있다라면, 어, 잘, 그, 꺼져 있다라고 하면은, 네, 그 다음에는 한쪽으로 조절만 하면 되는데요. 우선 꺼져 있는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이 램프를 꺼지도록 하려면 압력 스위치의 동작 압력을 높여주면 되겠죠. 즉 삼으로 누-, 누르고 있을 때 동작하지 않는 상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압력 스위치 핸들을 조절을 해서 램프를 꺼지도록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즉 조여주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게이지를 보는 것이 아니고 램프를 보면서 압력 스위치 핸들을 풀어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 램프가 켜졌는데요. 이 말은 지금 현재 설정이 완료가 됐다라는 뜻이에요. 제가 릴리프 밸브의 공급 압력을 낮춰 보겠습니다. 낮추면 램프가 꺼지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압력을 상승을 시켜 볼게요. 언제까지? 램프가 켜질 때까지. 램프를 보고 상승을, 상승을 시켜보면 거의 삼 메가파스칼에서 램프가 켜지는 압력 스위치가 된 거죠. 압력 스위치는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압력 스위치를 설정, 어, 설치를 하고 램프 회로를 구성을 한 다음에 전원을 투입을 했을 때 램프가 켜지지 않다면 이 상태에서 네, 램프가 켜질 때까지 풀어주면 네, 세팅이 완료가 되는 거죠. 이렇게 압력 스위치는 압력 게이지를 보고 동작 여부를 환-, 확인하는 것이 아니고 전기적인 회로를 구성을 해서 전기 동작에 의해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압력 스위치에 동작 압력을 설정을 했다면 우리 릴리프 밸브는 이제 다시 원래대로 사 메가파스칼로 만들어주고 이제 압력 스위치를 떼내면 되겠죠. 그리고 이 압력 스위치는 나중에 유지보수 계획을 할 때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압력 스위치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유압회로로 돌아와서 배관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A 실린더를 제어하는 배관, 제어하는 쪽 A 실린더를 제어하는 밸브가 사 포트 이 위치 양 솔레노이드 밸브죠. 메인 공급 포트에서 P 포트로 배관을 해주고요. 탱크 포트는 탱크 라인으로 보내주겠습니다. 이제 실린더 A를 전후진시키는 배관, 현재 와이 일 번이 on이 되면 실린더가 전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밸브에서는 그것이 B포트로 기름이 나옵니다. 와이 일 번이 on이 되면. 그래서 B포트가 실린더를 전진시키는 쪽으로 가도록 해주고요. 나머지 포트가 실린더를 후진시키는 쪽이 되겠죠. 다음에 실린더 B를 제어하는 배관, 역시 메인 공급 라인에서 이 솔레노이드 밸브에 P포트로 연결을 해주고요. 탱크 라인은, 탱크 포트는 탱크 라인으로 보내주겠습니다.
다음에 이 회로에서는 와이 삼 번이 on이 되면 실린더 B가 전진을 해야 되니까 역시 우리 밸브는 와이 삼 번이 on이 되면 P에 들어온 기름이 B 포트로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B 포트가 실린더를 전진시키는 쪽으로, 나머지 포트가 실린더를 후진시키는 쪽으로 배관을 하면 되겠죠. 자, 압력이 좀 차 있는데요. 호스에 차 있는 압력은 탱크 쪽으로 바로 연결을 해주면 호스에 있는 기름이 빠지면서 압이 빠집니다. 만약에 포트에 압력이 차 있다면 압력 제거기를 이용을 해서 압력을 제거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배관을 하면 배관이 끝났고요. 배관이 끝났으면 바로 전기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니죠. 전기적으로 맞는 동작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고 전기 작업을 들어가는 겁니다. 자, 펌프를 켜서 이 회로는 와이 일 번이 on이 되면 실린더 A 전진, 와이 이 번이 on이 되면 실린더 A 후진, 와이 삼 번이 on이 되면 실린더 B 전진, 와이 사 번이 on이 되면 실린더 B 후진을 하는 회로죠. 이렇게 솔레노이드에 전기적인 신호를 넣어가지고 회로도대로 동작하는지 꼭 확인을 하고 전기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회로를 전기 회로로 바꾸고요. 전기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원 단자 확장을 위해서 전원 공급기에서 전원 단자 쪽으로 네, 전원 단자를 확장을 해주고요. 이제 피비, 아이고, 피비 일에서 케이 일 번 코일 가는 라인 배선하겠습니다.
전원 플러스에서 피비 일로 들어갑니다. 컴으로 들어가고요. 피비 일 A 접점에서 케이 오의 접점으로 들어갑니다. 컴으로 들어가고 케이 오 A B 접점이죠. B 접점에서 케이 일의 코일 플러스로 들어갑니다. 케이 일의 코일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가면 첫 번째 라인이 만들어졌고요. 이제 케이 일의 A 접점 배선하겠습니다. 전원 플러스에서 케이 일의 접점으로 들어갑니다. 컴으로 가고요. 케이 일 A 접점에서 케이 오의 접점으로 들어가는 곳이죠. 겹쳐서 꼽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엘에스 이에서 케이 이 코일 가는 부분, 전원 플러스에서 A, 엘에스 이 번으로 들어갑니다. 컴으로 가고요. 엘에스 이 번 A 접점에서 케이 일의 접점으로 갑니다. 역시 컴으로 가고요. 케이 일의 A 접점에서 케이 이의 코일 플러스로 갑니다. 케이 이의 코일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갑니다. 이제 케이 이의 자기유지 접점 배선하겠습니다. 전원 플러스에서 케이 이의 접점으로 갑니다. 컴으로 가고요. 케이 이 A 접점에서 나와서 마지막으로 썼던 케이 일의 접점 들어가는 곳으로 가면 되겠죠. 저는 항상 컴으로 들어가죠. 이제 엘에스 일 번에서 케이 삼 코일까지 가는 라인, 플러스 단자가 모자라니까 옆으로 확장을 해주고요. 자, 플러스에서 엘에스 일 번으로 들어갑니다. 엘에스 일 번은 A 접점이니까 A 접점에서 나와서 이것이 케이 이의 접점으로 들어갑니다. 케이 이는 A 접점이니까 A 접점에서 나와서 케이 삼의 코일 플러스로 들어갑니다. 케이 삼의 코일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가면 네, 되겠고요. 이제 케이 삼의 자기유지 접점 배선하겠습니다. 전원 플러스에서 케이 삼의 접점으로 갑니다. 컴으로 가고요. 케이 삼 A 접점에서 나온 것이 마지막으로 썼던 케이 이의 접점 들어가는 곳으로 가면 되겠죠. 이제 엘에스 사에서 케이 사까지, 케이 사 코일까지 가는 라인, 플러스에서 엘에스 사 번으로 들어갑니다.
엘에스 사 번 A 접점에서 케이 삼의 접점으로 들어갑니다. 케이 삼 A 접점에서 케이 사의 코일 플러스로 들어갑니다. 케이 사의 코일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갑니다. 영 볼트 단자가 모자라니까 옆으로 확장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케이 사의 자기유지 접점, 플러스에서 케이 사의 접점으로 가고요. 케이 사 A 접점에서 나온 것이 마지막으로 썼던 케이 삼의 접점 들어가는 곳으로 가면 되겠죠. 이제는 엘에스 삼에서 케이 오 코일까지 가는 부분, 플러스 단자가 모자라니까 옆으로 확장을 하고요. 플러스에서 엘에스 삼 번으로 들어갑니다. 컴으로 들어가고 엘에스 삼 번 A 접점에서 나온 것이 케이 사의 접점으로 들어갑니다. 컴으로 들어가고요. 케이 사의 A 접점에서 나온 것이 케이 오의 코일 플러스로 갑니다. 케이 오의 코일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갑니다. 자, 이제 케이 일 A 접점에서 와이 일 번까지 가는 라인 배선하겠습니다. 전원 플러스에서 케이 일의 접점으로 갑니다. 컴으로 가고요. 케이 일 A 접점에서 나와서 케이 이의 접점으로 갑니다. 역시 컴으로. 케이 이의 B 접점에서 나와서 이것이 와이 이 번으로 가는, 가면 되겠죠. 아, 와이 일 번이죠. 와이 일 번. 네, 와이 일 번으로 가고요. 와이 일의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갑니다. 이제 케이 이에서 와이 이 번까지 가는 라인, 전원 플러스에서 케이 이의 접점으로 갑니다. 컴으로 가고 케이 이 A 접점에서 와이 이 번 플러스로 갑니다. 와이 이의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갑니다.
이제 케이 삼에서 와이 삼 번까지 가는 라인, 전원 플러스에서 케이 삼의 접점으로 갑니다. 컴으로 가고요. 케이 삼 A 접점에서 나와서 케이 사의 접점으로 갑니다. 역시 컴으로 가고, 케이 사의 B 접점에서 나와서 이것이 와이 삼 번으로 갑니다. 플러스로 가면 되겠죠. 와이 삼 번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갑니다. 자, 이제 마지막 라인 케이 사에서 와이 사 번까지 가는 라인입니다. 전원 플러스에서 케이 사 번 접점으로 갑니다. 케이 사 번 A 접점에서 와이 사 번으로 갑니다. 와이 사 번 여기 있죠? 와이 사 번 영 볼트는 전원의 영 볼트로 갑니다. 네. 이렇게 하면 배선이 완료가 되겠죠. 이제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피비 일 번을 누르면 A 전진, A 후진, B 전진, B 후진을 합니다. 다시 피비 일 번. 네, 이렇게 기본 동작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유지보수 계획 보겠습니다. 유지보수 계획 삼 번부터 하겠습니다. 자, 실린더 A와 B를 전진시킬 때 미터 in 방식으로 제어를 해야 되네요. 그래서 실린더 A가 전진할 때 들어가는 기름이 체크 밸브에 막혀서 조절이 되도록 일방향 유량 조절 밸브를 설치를 해주시면 미터 in 회로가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렇게 유지보수 삼 번이 완료가 됐고요. 유지보수 이 번부터 보겠습니다. 실린더 B를 제어하는 압력을 감압 밸브를 이용을 해서 이 메가파스칼로 설정을 하라는 거네요. 그러면 이 실린더 B의 공급 포트로, 메인 포트로 들어가는 라인에 감압 밸브를 직렬로 설정을 해서, 직렬로 설치를 해서 압력을 이 메가파스칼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감압 밸브를 설치를 하고요. 감압 밸브의 출구 쪽에 압력 게이지가 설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감압 밸브의 출구 쪽에 압력 게이지를 설치를 하는데, 이 압력 게이지는 분배기 타입을 써도 됩니다. 저는 편의상 라인 타입 압력 게이지를 설치를 했고요. 그러면 실린더 B를 제어하기 위해서 메인으로 들어가는 것이 이 감압 밸브의 입력 측으로 오는 거고요. 감압 밸브의 출구 쪽이 실린더 B, P 포트로 가게끔 배관을 합니다. 그리고 감압 밸브를 사용을 할 때는 탱크 포트가 하나 남는데요. 이 감압 밸브에 탱크 포트가 있는 경우에는 이 드레인 포트라고 해가지고 항상 탱크 쪽으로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이걸 연결을 안 할 경우에는 감압 밸브로서 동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감압 밸브를 설정하는 방법은 예, 지금 설정하고 보게, 해보겠습니다. 감압 밸브는 감압 밸브의 출구 쪽 라인이 최대압이 걸린 상태에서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실린더가 움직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라인에 최대압이 걸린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 감압 밸브를 조절을 하면 네, 압력이 조절이 되겠죠. 네, 이 상태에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감압 밸브의 압력 설정까지 끝났고요. 이제 압력 스위치를 설, 설치하는 방법. 자, 압력 스위치를 설치를 하는데요. 자, 압력 스위치 지금 보시면은 실린더 A의 전진 측으로 들어가는 라인에서 어, 이 압력 스위치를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압력 게이지가 필요한데 이 압력 게이지가 분배기 타입의 압력 게이지를 쓰는 것이 좋겠네요. 분배기 타입. 그래서 실린더 A 쪽으로 들어가는 라인을 분-, 압력 게이지로 하나 연결을 하고요. 압력 게이지의 나머지 포트 하나에서 실린더 A를 전진시키는 쪽으로 배관을 해주면 결국에 실린더 A를 전진시키러 기-, 들어가는 기름이 압력 게이지를 거쳐서 들어가는 것밖에 안 되죠. 네. 여기서 이제 이 압력 게이지가 분배기 타입이기 때문에 이 압력 게이지의 하나의 포트를 압력 스위치 쪽으로 연결을 해주면 유압 배관은 완료가 되는 겁니다. 유압 배관은 이렇게 완료가 되고요. 그리고 압력 스위치는 전기 스위치이기 때문에 전기 배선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은 엘에스 이 번을 제거하고 엘에스, 기존에는 엘에스 이 번의 신호로 다음 동작을 시켰다면 지금은 압력 스위치의 신호로 다음 동작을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적으로는요, 뒤에 전기 회로가 있지만 굳이 안 봐도 됩니다. 이 limit 스위치에 들어가는 A 접점을 그대로 압력 스위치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A 접점으로. 선이 좀 짧은데요. 긴 걸로 바꾸겠습니다. 그 위치에서 그대로. 네, 선은 길이가 짧아서 선만 그 위치에서 바로 바꾼 거고요. 이 두 가닥 신호가, 두 가닥이 limit 스위치의 A 접점에 있던 것이죠. 그것을 그대로 A 접점으로 옮겨서 결국에는 압력 스위치가 동작을 하면 limit 스위치 대신에 다음 동작의 시작 신호를 주게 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전기적으로는 이렇게 간단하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이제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 감압 밸브의 압력은 설정을 했고요. 네, 기본 동작과 동일한 동작을 하면 되겠죠. 피비 일 번을 누르면 A 실린더가 끝까지 전진하고 압력이 올라가면 압력 스위치에 의해서 실린더 A를 후진시키는 동작을 합니다. 자, 이때 여기 압력 게이지를 보시면 압력 게이지가 약간 치고 떨어지는 게 보이는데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압력은 실제 이 릴리프 밸브의 그 최대 압력인 사 메가파스칼까지 올라갑니다. 사 메가파스칼까지 압력이 올라가면서 압력 스위치가 동작을 하면 바로 실린더가 후진을 하면서 이 라인의 압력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압력이 상승을 하면서 실린더가 후진을 할 때는 압력이 빠지기 때문에 이 압력 스위치의 동작 속도를 이 압력 게이지의 응답 속도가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늘이 살짝 올라가고 내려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걸 보고 어, 이 압력 게이지가 현재 삼 메가파스칼에서 동작을 안 했다라고 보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아까 압력 스위치를 설정할 때 얘기를 했지만 압력 스위치의 동작은 이 압력 게이지를 보는 게 아니에요. 단지 압력 게이지는 참고용으로 설치를 한 것입니다. 압력 스위치의 동작은 전기적으로 확인을 하는 거고요. 정확한 동작 압력을 확인을 하고 싶을 때는 어, 계측기를 이용을 하는 것이 좋, 좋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음, 이 유지보수 삼 번까지 작업을 하고 동작을 확인을 해봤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유압 오 번에 대한 작업을 마치겠습니다.